어, 사 subscript 이, 요것은 지난 시간에 사라는 수에는, 자연수죠. 사라는 수에는 이라는 인수가 몇 번 포함되어 있는가? 두 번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는, 사라는 거는 이 곱하기 이였기 때문에 이라는 인수가 두 번. 인수라는 거는 어, 인수, 이 원인이 되는 수이고 이것은 곱하기로 결합되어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떤 수의 원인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사라는 거는 이와 이가 결합되어서 그것이 원인이 되어서 사라는 수를 합성을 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합성수다 이렇게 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subscript, 어, 수학의 subscript의 개념은 자연수에 있을 때는 오른쪽에 있으면 아래 첨자예요. 그러면 이제 순서가 아니고 이거는 뭐 사에는 순서가 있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가 몇 번 있는지. 팔 subscript 이는 삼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팔이라는 수는 이가 이라는 인수를 몇 번 갖고 있죠? 세 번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팔은 우리가 팔은 소인수 분해하면 사 곱하기 또 사는 이 곱하기 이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예요. 팔이라는 거는 그래서 팔이라는 건 이의 세제곱입니다. 어, 팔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가 세 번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의 세제곱. 그래서 팔이라는 수는 이라는 인수를 세 번 갖고 있어요. 세 번. 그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또 했어요. max 그러면 사 subscript 이, 육 subscript 이 이랬을 때는 어떤 값을 출력할 건가? 그래서 사 subscript 이는 이였어요. 그렇죠? 육 subscript 이는 육이라는 수에는 이라는 인수가 한 번 있죠. 그래서 이와 일 중에서 max를 출력하면 이제 이가 되겠죠. 물론 여기다가 이제 출력할 때 바로 이가 아니고 이렇게 사 subscript 이가 튀어나오겠죠. 값이. 그러면 이거를 정리하면 이라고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x 사 subscript 이, 육 subscript 이는 결과적으로 이를 출력하게 되겠죠. 어, 여기까지는 지난 시간에 했던 건데 이번 시간에 약간 좀 복잡한 거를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이 파이, 이, 이 파이, 이 파이인데 푸 발음 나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 문자예요. 알파, 알파벳이고 이 대문자예요. 그렇죠? 어, 그러면 이 파이는 어디서 왔다? 예, product에서 왔어요. 이 P라는 거는 예, product, 이 product은 생산물이란 뜻이지만 수학에서는 이 적 또는 곱하기 결과를 우리가 product이라고 했어요. 번역해서 적이라고 쌓아올린 모습을 어, 나타냈기 때문에 그래서 소수의 곱을 우리가 이렇게 했습니다. 파이, 어, P 이렇게. 이 P는 이 앞에 파이는 product에서 온 것이고 이, 이 P는 이 소문자인데 이것은 어, prime에서 왔어요. Prime number.
예, 거기서 P가 온 거죠. 소문자 P예요. 그래서 P prime들의 product, prime들의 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 prime은 이, 첫 번째 prime 이죠. 그 다음에 삼, 두 번째는 삼, 세 번째는 오, 네 번째는 칠, 이렇게 해가지고 끝도 없이, 끝도 없이 계속 어, 곱해지는. 왜냐하면 시작과 끝을 지금 적지 않았기 때문에, 시작과 끝을 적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prime들의 곱을, prime들, 그러니까 소수의 곱을, 소수, 소수의 곱을 어, 이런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정확히 하자면 이렇게 파이, 파이를 쓰는데 이 P, 소문자 P는 멤버예요. 대문자 P, 집합, 이거 대문자 P를 쓰면 집합이에요. 어, prime들의 집합. 그러니까 소수, 전체 소수, 소수 전체의 집합, 소수의 집합의 어떤 원소인 P는, 그렇죠? 원소인 P, 이 P의, 이 P, 소문자 P의 전체 총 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조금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물론 생략해도 우리가 이제 이, 이것이 prime이기 흔히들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생략도 가능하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복잡한 표현을 좀 배워볼게요. 어, 우리가 이런 표현이 수학적으로 가능해요. 그래서 이 P는 전체 prime의 어떤 어, 집합의 멤버예요. 원소예요. element예요. 그런데 이 어떤 파이, 어떤 product냐면 이 어, P 이러면 이제 prime이죠. 어떤 소수의 product, 소수의 product, 소수의 곱을 연속해서 어, 곱하는 건데 이 소수의 지수가 이렇게 max를 쓰, 써주고 예, max 어, 그 다음에 사, p, 육, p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표현이 지금 이것이 무엇을 나타내는가, 어, 무엇을 나타내는가? 이제 어, 수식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사실은 단순하지만 복잡해 보이는, 복잡해 보이는 거는 해석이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럼 하나하나 어, 분석을 해봅시다. 우리가 이, 이 표현을 배웠어요. 이 앞에 있는 표현. 요거까지는 배웠어요. 그쵸? 어, 요거. 요. 그러니까 prime들, 소수의 어떤 집합의 멤버 P는, P의, P의 어, 총 곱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얘기했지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첫 번째 소수는 이, 두 번째 소수는 이것들 다 이제 소수, prime이라고 했죠? 이거를 이제 번역해서 소수. 그럼 이 곱하기 두 번째 소수, 세 번째 소수는 오, 네 번째 소수는 칠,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한다고 했어요. 근데 이 위에 뭐가 있어요? 지금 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소수부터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왜냐면 이 파이는 첫 번째 prime, 두 번째 prime, 세 번째 prime, 네 번째 prime에 계속 어, 값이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 곱을 구해주면 돼요. 그러면 첫 번째 prime은 이를 P에, P에 이제 P가 이제 이를 넣어봅시다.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러면 P 대신 이를 넣으면 이, 그쵸? max 사 subscript 이, 육 subscript 이가 되겠어요. 그쵸? P가 첫 번째 prime, 첫 번째 어, 소수 이를 넣은 거예요. <coughs> 그 다음에 곱하기, 이거를 다시 요, 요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첫 번째 이 prime의 소수의 첫 번째 이죠. 이를 넣었어요. 이. 그러면 max 사 subscript 이, 육 subscript 이가 되겠어요. 그쵸? 그 다음에 파이죠. 파이는 product이었어요. Product에서 온 거예요. 곱이라는 뜻이죠. 곱하기. 우리가 시그마는 총 합을 구하는데 곱을 구하는 거예요. 곱하기 두 번째 prime, 두 번째 소수는 삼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max 사 subscript 삼, 육 subscript 삼 곱하기 오죠. 세 번째 prime은 소수는 max 사 subscript 오, 육 subscript 오 곱하기 곱하기 여기서 계속 곱하기예요. 사실은 곱하기 그 다음 네 번째 prime은 칠이죠. Max 사 subscript 칠, 육 subscript 칠, 그쵸? 곱하기 그 다음은 이제 십일이죠. 뭐 이런 식으로 쭉 <coughs> 끝도 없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값이 어떻게 되는지, 이 값이 어떻게 어, 어떤 값으로 지금 나아가는지를 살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알 수 있어요. Max 사, 사 subscript 이, 육 subscript 이는 뭐였죠? 어, 사 subscript 이는 이였어요. 육 subscript 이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사라는 수에는 이라는 인수를 두 번 가지고 있고 육에는 이라는 인수를 한 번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max 함수는 이를 출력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Max 이, 일에서는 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의 이 제곱이 되겠어요. 첫 번째 곱하기 삼이 있고 그 다음에 max 함수 사 subscript 삼, 육 subscript 삼인데 사 subscript 삼은 영이에요. 말이 자꾸 꼬이는데 육 subscript 삼은 일이에요. 왜냐하면 사라는 수에는 삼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지 않아요. 사는 삼을. 육이, 육에는 삼이라는 인수를 한 번 갖고 있어요. 그래서 max니까 max 영, 일은 일이죠. 어, 큰 값을 어, 출력하는 거니까, 큰 값을 산출하는 거니까 삼의 일 제곱 되겠습니다. 곱하기 이 오예요. 오에 max 사 subscript 오는 영이죠. 당연히 사라는 수에는 오라는 인수를 안 갖고 있어요. 육에도 오라는 인수를 안 갖고 있어요. 영, 영, max 영, 영은 영이죠. 곱하기 칠에도 마찬가지. 사 subscript 칠인데 사라는 수에는 칠이라는 인수를 안 갖고 있죠. 당연히 더 큰 수를 인수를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칠의 영 제곱. 그 이후로 다, 다 영 제곱이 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칠의 영제곱, 오의 영제곱, 십일의 영제곱이 얼마죠? 영제곱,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에요. 모든 수의 영제곱은. 예를 들면 이의 이제곱 곱하기 이의 삼제곱은 우리가 이의 오제곱이에요. 왜냐하면 이의 이제곱은 이 곱하기 이고 이의 삼제곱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죠. 그걸 곱했으니까 이의 오제곱. 그래서 위에 있는 걸 더해주잖아요. 그러면 이의 오제곱 곱하기 이의 영제곱을 하면 어, 얼마예요? 이의 오제곱 그대로 나오잖아요. 오 더하기 영은 오 더하기 영은 오니까. 그러면 이의 영제곱이라는 거는 곱하나 마나 일이라는 거죠. 이거 이의 영제곱은 일이다. 그래서 어, 모든 수의 백의 영제곱도 일입니다. 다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에요. 어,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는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일제곱 곱하기 일은 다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이 이의 이제곱은 사죠. 이 곱하기니까 사, 삼, 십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이 수식은, 이 수식은 도대체 무엇을 나타내는 건가? 이 수식은 우리가 실제로는 엘씨엠을 구한 거예요. 엘씨엠, 엘씨엠. 어, 얼마? 사 콤마 육. 엘씨엠은 least common 어, multiple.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최소 공배수. 사 콤마 육의 최소 공배수. 우리가 사 콤마 육의 최소 공배수를 어떻게 구했죠? 예. 예전에 소인수 분해로 구했어요. 사라는 거는 이의 이제곱이죠. 그 다음에 육이라는 거는 이의 일제곱 곱하기 삼의 일제곱이에요. 그것의 엘씨엠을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이는 두 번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삼은 한 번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의 이제곱 곱하기 삼의 일제곱. 만약에 소인수 분해해서 지수로 표현돼 있으면 그 중에서 어 같은, 같은 밑이 같으면은 큰 것을 선택한다고 돼 있었죠. 그렇죠? 큰 것을 선택한다고. 마찬가지. 그 원리가 지금 어, 요 수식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사의 subscript 이라는, 사 subscript P, P라는 건 모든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해서 그것의 소인수들의 곱의 결과를 우리가 합성수라고 하는데, 그것이 지수가 이가 몇 번 곱해지는지, 그렇죠? 삼이 몇 번 곱해지는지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어, max 함수로, 그것도 max 함수는 최대값을 구하는 거니까 같은 지수면 어, 이의 이제곱을, 이의 일제곱이 아니고 이의 이제곱을 어, 선택하도록, 그렇죠? 그 다음에 삼의 일제곱을 선택하도록. 여기 보시면 max 함수로 결과로 이렇게 나타나, 나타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수식이 어려워 보여요. 실제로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이, 이해하기가 이것이. 근데 하나하나 어, 살펴보세요. 이, 이것은 prime을 나타내는 거고 이건 product을 나타내는 거 파이예요. 그렇죠? 이것은 어, prime들의 집합의 한, 어떤 원소 P, 그 prime, 그러니까 이 P란, 이 P라는 거는 prime 소수 소수들이라는 거예요. 소수들이 원소들이라는 거예요. 소수들이 원소들이 어, 곱. 근데 거기에 max 함수를 지수로 놓은 거예요. 몇 번 반복해서 곱해지는지를. 그래서 그것도 subscript를 어, 이용해 가지고 어, 그 인수가 그 수 안에는 몇 번 포함되어 있는지.
어, 그러니까 소인수 분해하는 방식인 거죠. 사실은 이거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차츰 다른 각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 배웠던 이 식은, 이 식은 LCM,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우리가 어떻게 구하는지는 알지만 그걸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 건가? 아, 이건 다른 문제거든요. 우리가 사와 육의 최소 공배를 구할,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의 배수는 사, 팔, 십이, 십육. 계속 곱해보면 알죠. 육의 배수는 육, 십이, 십팔, 이십사. 그래서 십이에서 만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정말 이 개념을 수학적인 언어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어, 이것을 이번 시간에 배웠고요. 이 수식, 수학적 표현, 이것이 간단하면서도 아주 많은 개념들을 어, 그 안에다가 포함하고 있는데, 내포하고 있는데, 그것을 분석하는 힘이 있으면 수학을 좀 달리 볼 수 있고 수학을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좀 어렵지만 어려워 보일 거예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이해해도 괜찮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배우고 조금 더 깊이 배우고 조금 더 깊이 이렇게 계속 순환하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깊이 있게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